이번 시간은 임시명세서 출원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임시명세서 출원은 좀 더 구체적으로는 임시명세서 준비 과정과 임시명세서 출원 과정으로 구분해서 설명합니다. 먼저 임시명세서 준비 과정은 발명의 내용을 포함하는 임시명세서 서류를 작성하고 이 서류를 피디에프 파일로 변환합니다. 그 다음으로 임시명세서 출원 과정은 서식 작성기를 실행하여 서식 작성 및 임시명세서를 첨부하고 서식 작성기를 통해 임시명세서를 특허청에 제출합니다. 임시명세서 파일을 준비하는 과정으로는 일. 발명 컨셉을 정리하여 작성한다. 이. 발명 컨셉에 관련해서 목적, 구성요소 및 효과를 정리한다. 삼. 발명 컨셉에 해당되는 필수 구성요소를 정리한다. 사. 발명 컨셉에 부과되는 선택적 구성요소를 정리한다. 오. 발명 컨셉에 관련된 기능 블록, 동작 순서도, 관련 세부 도면을 관련 부분마다 추가한다. 육. 마지막으로 발명을 기록한 문서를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한다. 임시명세서 출원 과정을 설명하면 먼저 서식 작성기를 실행한다. 이. 서식 작성기에서 국내 출원 서식에서 특허 출원서를 클릭한다. 그 다음에 구분 항목에서 특허 출원을 클릭한다. 세 번째는 특허 출원서 작성에서 전자문서 파일 첨부 생략. 이. 출원인 입력. 삼. 명칭 입력. 사. 발명자 입력. 오. 기타 사항에서 임시명세서를 체크합니다. 다음은 서식 작성기를 실행해서 임시명세서를 특허청에 직접 제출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식 작성기를 실행합니다. 서식 작성기를 실행하고 국내 출원 서식에서 특허 출원서를 클릭합니다. 그 다음 구분 항목에서 특허 출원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특허 출원서 창이 뜨는데 전자문서 파일 첨부는 생략합니다. 오른쪽 특허 출원서에서 출원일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발명의 명칭을 국문 입력하고 영문 입력합니다. 그 다음 기타 사항에서 임시명세서를 클릭합니다. 임시명세서를 클릭하면 그 아래에 요약서 명세서 또는 별지 항목에서 임시명세서 파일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임시명세서를 첨부한 다음 오류 검색을 클릭합니다. 오류 검색을 클릭하면 비아이피 파일을 저장할 수 있고 비아이피 파일을 저장하면 오류 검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류 검색 결과 정상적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오류 검색 결과 정상적으로 작성된 경우에는 전자문서 제출을 클릭해서 온라인 제출 마법사 과정을 진행해서 특허청에 임시명세서를 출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전자문서 제출을 클릭해서 온라인 제출 마법사 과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를 진행합니다. 일 단계에서는 온라인 제출 문서 검증을 체크한 상태에서 전자문서 생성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생성된 전자문서를 확인하시겠습니까? 확인할 수도 있고 그냥, 어, 확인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전자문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한 다음에 창을 닫습니다. 일 점 일 단계는 오류 검증 단계로 로그인이 필요합니다. 일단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온라인 사전 검증 중 검증 결과 정상입니다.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다음 단계인 이 단계에서는 전자서명을 진행합니다. 왼쪽 인증서를 선택하고 서명을 클릭하면 오른쪽으로 이동되면서 전자서명이 이루어집니다. 다시 한번 인증서를 확인합니다. 인증서가 오른쪽으로 이동되면서 전자인증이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이 단계에서 전자서명이 이루어지면 삼 단계에서는 중복 제출 여부를 확인합니다. 중복 제출 확인, 중복이 아닙니다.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다음 단계인 사 단계에서는 온라인 제출 단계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지사항을 최종적으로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온라인 제출을 클릭해서 임시명세서를 특허청에 온라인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온라인 제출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제출을 하면 온라인으로 제출한 파일 처리 결과가 보여집니다. 접수번호, 사건번호, 서류명, 명칭, 수수료, 접수 결과 이렇게 결과가 보여집니다. 납부 이용 안내 창이 계속해서 보여집니다. 이와 같이 임시명세서를 제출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임시명세서 출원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